발에 피로가 자주 느껴진다. 발이 자주 시리거나 저리고 가끔씩 쥐가 난다. 굳은 살이 박이고 깎아도 계속 생긴다.
이게 이제 빨간불이 되면은 이제 좀 수술을 해야 되거나 수술을 해도 고치지 못하는.
이렇게 되기 전에 발을 관리할 수 있는 방법은 뭡니까?
그 비법은 첫째, 부드럽게 해줘야 된다는 겁니다. 부드럽게만 해서는 안 되고요. 두 번째로는 발을 튼튼하게 관리해야 된다는 건데요. 뭘 튼튼하게 하느냐? 바로 를 단련해야 됩니다.
발 건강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얘기 나눠볼게요. 궁금증을 풀어주실 정형외과 김범수 교수님과 함께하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궁극적으로 발은 왜 아프게 되는 겁니까, 그러면?
우리가 너무 오랫동안 발을 쓰게 된 거예요. 요즘에 이제 우리 수명이 많이 길어졌잖아요. 그러니까 1970년에 우리나라에 태어난 사람들이 평균적으로 몇 년을 살 수 있을 것인가 기대하는 수명이 불과 62년이었어요. 그래서 그때는 환갑잔치를 했잖아요.
네.
60년만 살아도 장수했다고 하고 오래 사셨다고 축하하고 그랬는데 요즘에는 그게 기대 수명이 83세로 늘어난 겁니다. 근데 문제는 발은 100년을 쓸 수 있도록 설계되지 않았다는 겁니다. 예전에는 한 60년쯤 살다가 가니까 그동안은 발에 큰 문제가 생기지 않은 경우가 많았는데 요즘에는 그 발을 가지고서 3, 40년, 50년을 더 살다 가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오래 쓰다 보니까 아무리 좋은 명품도 우리가 쓰다 보면은 닳아서 낡고 해지기 마련이잖아요. 그러니까 첫째는 그 사용하는 기간이 너무 늘어났다. 두 번째는 우리가 발을 너무 관심을 갖지 않고 너무 막 쓴다는 겁니다. 우리 자동차도 막 20년 넘은 자동차도 관리 잘 된 차들은 굉장히 깨끗하고 좋잖아요. 잘 유지되는 차들을 볼 수 있는데 우리 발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관심을 갖고 잘 관리를 하면 나이가 들어도 건강한 발로 지낼 수가 있는데 대부분은 관심을 갖지 않고 방치해 두다가 나중에 많이 망가져서 아프고 나서야 그때 가서 이제 병원에 왔는데 이미 너무 늦어서 손을 쓸 수 없는 경우도 굉장히 많습니다.
네.
네.
그럼 평소에 미리미리 발 관리를 잘 해야 된다 이런 말씀이신데 발 관리가 좀 생소해서 평소에 우리 발 상태를 알아볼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습니까?
네네. 여러 가지 증상들이 나타나는데요.
네.
예, 우리 발이 뭔가 우리에게 신호를 보낼 때는 그 증상들을 잘 캐치해서 무시하지 말고 잘 관리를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할 텐데요. 제가 몇 가지 발이 보내는 우리 몸의 구조 신호, 발 건강의 노란불 증상들을 좀 말씀드리면요.
저기 지금 이제 하나씩 체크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먼저 이제 같이 한번 체크를 해보시면 좋겠네요.
그렇죠. 예. 아, 예, 예, 예.
먼저 발에 피로가 자주 느껴진다. 발에 통증이 가끔씩 있다.
그렇죠.
발이 자주 시리거나 저리고 가끔씩 쥐가 난다. 발을 자주 삐거나 삘 것 같은 불안감이 든다. 발의 아치가 낮아지거나 발볼이 넓어졌다.
증상도 네.
발가락이 휘거나 구부러져 있다. 예, 발가락이 완전히 벌어지지 않는다. 발이 앙상하고 말라 보이거나 발바닥이 얇고 쭈글쭈글하다. 굳은 살이 박이고 깎아도 계속 생긴다. 지금 여기 제안해 주신 거에서 몇 개 정도가 해당이 되면 병원에 가봐야 되는 거예요?
맞습니다. 아, 이게 이 중에 몇 개 이상이면은 뭐 의미가 있다가 아니고요.
네. 네.
증상 하나하나가 모두 다 의미가 있습니다.
아, 그래요?
예, 그래서 그 증상에 따라서 체크를 해 보셔야 됩니다.
여기 지금 노란불 리스트인 거예요.
그렇죠.
그러면 저 옐로우 카드가 있으면 레드 카드도 있는 건데 빨간불 리스트도 있는 겁니까?
그렇죠. 예, 노란불은 우리가 관심을 갖고 관리를 하면 어느 정도 악화되는 거를 좀 예방하고 막을 수 있는 단계인데, 이게 이제 빨간불이 되면은 이제 좀 수술을 해야 되거나 수술을 해도 고치지 못하는 그런 단계의 증상들인데요.
네.
어떤 특정 부위에 지속되는 통증이 있다든지, 계속 한 군데가 계속 아프다든지, 발가락이 휘는 듯한 그런 변형들이 정도가 좀 심하다든지, 발의 감각이 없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네. 네.
이게 밀가루 반죽 붙인 것 같다, 뭐 남의 살 같다, 발의 감각이 없다라는 분들이 신경이 마비되면 그럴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발이 항상 이렇게 화끈거리고 막 찌릿찌릿하고 이런 증상들이 없어지지 않는 경우는 이제 신경이 손상되면 그런데요. 그런 증상들은 잘 개선되지가 않습니다. 마지막으로 혈액순환이 잘 안 되시는 경우에는 발이 차갑고 색깔도 살색이 아니라 이렇게 푸르딩딩하고 거무튀튀한 빛들이 나는데요. 그게 이제 통증이 생겼다가 점점 악화가 되면 발이 괴사가 되고 뭐 절단까지 가게 되고 이런 증상들이죠. 예.
요런 증상이 있으면 이거는 레드 카드다 이거군요.
그렇죠.
이때는 정말 빨리 병원에 가셔야 되는 거네요.
네, 맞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되기 전에 발을 관리할 수 있는 방법은 뭡니까? 이건 뭐 무슨 발 마사지 뭐 이런 겁니까? 아니면 뭐 어떻게 해야 되는 건지 모르겠어요.
그 비법은 첫째, 가장 중요한 거는요, 부드럽게 해줘야 된다는 겁니다. 뭐든지 강하면 쉽게 부러지고, 우리 몸에 이런 근육, 힘줄, 인대 같은 조직들은요, 뻣뻣하면 더 쉽게 찢어지기 마련이고요.
네.
부드럽고 말랑말랑하면 손상되지 않고 오랫동안 쓸 수 있는 거거든요. 근데 우리 몸은 나이가 들면서 누구나 다 조금씩 뻣뻣해지기 마련이에요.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서 스트레칭하고 이런 체조하고 하는 것들이 굉장히 중요한 건데요. 발도 아침에 일어나서 걷기 시작하기 전에 스트레칭부터 해서 좀 부드럽게 해주시고, 많이 걷기 전에 또 스트레칭 많이 해서 손상을 예방하고 하는 것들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부드럽게만 해서는 안 되고요. 두 번째로는 발을 건강하게 관리하는 비법 두 번째는 발을 튼튼하게 관리해야 된다는 건데요. 뭘 튼튼하게 하느냐? 바로 풋 코어를 단련해야 됩니다.
풋 코어. 그러니까 저도 운동을 좀 하니까 그 코어 근육이라는 말은 많이 들어봤는데 풋 코어는 발에도 무슨 그런 코어가 중심을 탁 잡는 뭐가 있다는 겁니까?
네. 네네. 그렇습니다. 우리 몸의 코어라고 하면은 몸통을 잡아주는 근육을 말하는데요. 발에도 발의 중심, 풋 코어 근육이 있다는 건데요. 이 발 모형을 보시면 발에 이렇게 뼈가 있고요. 발등 아치가 있죠. 그리고 발바닥에 피부 밑에 족저근막이 있는데요. 그 사이에 이렇게 빨간 발의 근육이 있습니다. 발바닥에 이 모형에서는 그냥 이렇게 하나만 나타나 있지만 원래는 이게 네 개의 층으로 굉장히 생각보다 두툼하게 차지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발의 단면을 잘라서 보면 발의 중심에 굉장히 두툼하게 근육들이 가득 차 있다는 건데, 이 발에 있는 잔 근육들이에요. 근데 이 근육들이 발의 구조적인 안정성 그리고 정상적인 기능을 담당하는 아주 중요한 역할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최근까지도 우리가 이 발의 중요한 이 풋 코어 근육의 기능에 대해서 사실 많이 알지 못했어요. 그리고 많이 관심을 갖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알고 보니까 이 풋 코어 근육이 바로 발 건강의 핵심이라는 겁니다. 네, 여러 가지 발이 아픈 경우 여러 가지 발 질환이 이 풋 코어 근육이 약화되는 것과 연관이 있습니다.
이 근육이라는 건 많이 안 쓰면 퇴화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근육 단련 운동을 하기도 하는데 발은 우리가 거의 매일 걷고 하기 때문에 단련이 될 것 같은데 이걸 별도로 풋 코어 건강을 위해서 뭘 해줘야 되는 모양인데 풋 코어가 왜 약해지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예. 네. 네. 네, 굉장히 좋은 지적이신데요. 우리가 근육은 운동을 하면 튼튼해지고 운동하지 않으면 나이가 들면서 가만히 있으면 조금씩 조금씩 약해지기 마련입니다.
네.
그런데 발 근육도, 풋 코어 근육도 근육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별도로 운동해 주지 않으면 나이가 들수록 지금 이 순간에도 조금씩 조금씩 발 근육이 약해진다는 거예요. 그런데 아나운서님이 말씀하신 거는 우리가 매일 걷지 않느냐, 그러면 발 운동을 하는 게 아니냐라고 하셨는데요. 맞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걸을 때 발은 이렇게 하나로 움직이게 되고요. 걸을 때는 우리가 허벅지와 종아리의 큰 근육을 주로 많이 쓰게 되고요.
네.
이 풋 코어 근육의 기능은 발가락을 벌리고 오므리고 구부리고 펴고 하는 동작들을 하거든요. 근데 우리가 걸을 때 이렇게 하지 않잖아요. 그래서 아무리 많이 걷더라도 풋 코어 근육이 직접적으로 자극이 잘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별도로 이런 풋 코어 근육들을 자극하는 동작들, 운동들을 해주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럼 풋 코어가 약해지면 어떤 질환이 생깁니까?
풋 코어가 약해지면요, 여러 가지 발질환이 생기는데, 첫째는 발의 구조적인 안정성이 흔들리기 때문에요. 풋 코어가 튼튼하면 발이 짱짱하고 건강한 거예요. 근데 풋 코어가 약해지면 이게 발이 약해지니까 흐물흐물해지고요. 발이 조금씩 무너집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게 발의 아치 구조인데요. 발의 아치가 조금씩 조금씩 나이가 들면서 낮아져요. 그래서 후천성 평발이 생기기도 하고요. 볼이 앞에서 보면 볼이 점점 점점 이렇게 넓어집니다. 그래서 젊었을 때는 안 그랬는데 지금 어느 날 보니까 발볼이 넓어졌고, 또 예전에 젊었을 때 신었던 치수보다 조금 더 신발을 크게 신어야 되고, 그런 것들이 발 사이즈가 좀 커진다든지 그런 것들이 풋 코어가 약해져서 좀 발이 퍼지는 듯한 그런 증상이고요. 거기에 이제 신발에 의해서 엄지발가락이 이렇게 휘는 무지외반증도 생길 수 있고, 또 우리가 이렇게 판판하게 바르게 곧게 서 있는 것도 그냥 되는 게 아닙니다. 이게 발을 반듯하게 피고 있으려면 근육의 밸런스가 맞아야 되거든요. 근데 풋 코어 근육이 약해지면요, 발이 이렇게 휘게 돼요. 구부러지게 됩니다. 그걸 우리가 갈퀴 같다 그래서 갈퀴족지라고 하거든요. 이런 갈퀴족지 변형도 생길 수 있고, 발이 이렇게 생겼는데 계속 걷게 되면 이 바닥 쪽에 있는 신경이 짓이겨지게 됩니다. 그러면 발가락 사이로 가는 이 지간신경이라고 하는 게 짓이겨져서 손상되고, 그러면 발이 화끈거리고 저리고 찌릿찌릿하고 찌르는 것 같고 그런 증상들이 생기는데, 이 증상은 한번 생기면 잘 낫질 않아요. 그래서 미리미리 예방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또 한 가지 굉장히 흔한 질환이 바로 족저근막염인데요. 족저근막염 할 때 제일 중요한 건 이제 스트레칭을 하라는 거지만, 스트레칭만 갖고 되는 게 아니고요. 이 풋 코어 근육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해요. 이 코어 근육이 약해지면 근육이 감당해야 될 역할을 하지 못하고, 그렇게 되면 주변 애들이 힘들거든요. 주변에 있는 게 바로 족저근막과 또 위 발등의 뼈입니다. 그래서 족저근막염과 여러 가지 관절염 같은 게 생길 수가 있는 거예요. 예.
평탄한 평지를 쿠션 좋은 신발을 신고 걸어도 단련하는 데 도움이 안 되고, 어떻게 단련해야 돼요?
코어 근육은 별도로 이제 자극하는 운동들을 해주셔야 되는데요.
네.
여기서는 제가 오늘 모형을 가지고서 운동 방법을 좀 설명드리겠습니다. 우리가 발을 이렇게 마디마디를 곧게 펴서 꾹 누르는 것도 운동이 됩니다.
아, 그래요?
네, 발가락을 곧게 펴서 바닥에 꾹 닿도록. 이게 해보시면요, 발가락이 좀 이렇게 구부러져서 안 펴지는 분들이 계세요.
네. 그럼 이걸 이렇게 눌러준다는 거죠?
네, 이거를 혼자 힘으로, 발의 힘으로만 곧게 펴서 꾹 누르는 것도 하시고요. 그 상태에서 엄지발가락만 별도로 딱 올려주세요. 네, 엄지척, 엄지 1등 해주시고, 그때 두 번째 발가락이 이렇게 끌려 올라가지 않도록 꾹 눌러주셔야 됩니다.
눌러줘요.
네, 그랬다가 반대로 엄지를 누르면서 나머지 발가락을 딱 들어주시고요. 네, 이렇게 발가락 들어 올리기 또 좋고요. 그 다음에 발가락 벌리기 운동인데요. 이거는 이제 무지외반증이 있으신 분들한테 굉장히 좋은데, 발가락을 이렇게 쭉 벌려주시는 겁니다.
아, 쫙 벌리는 거? 네.
이렇게 사이사이가 쫙 벌어지도록 벌려주시고요.
네.
발가락을 모두 든 상태에서 사이사이가 부채살처럼 개구리 발가락처럼 쫙 벌어진 상태에서 새끼발가락만 내려서 바닥에 닿게 하고요. 그 상태에서 또 엄지발가락을 내려서 바닥에 닿게 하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는 딱 들고 있고, 이 자세를 유지하면서 버티는 건데요. 요거 안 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세요.
이거 어렵겠는데요?
처음부터 딱 되는 분들도 있지만 대부분 잘 못하세요.
네.
이렇게 하면은 안 쓰던 근육이 굉장히 자극이 오거든요. 그러면 이제 요때 발바닥에 쥐가 나는 분들이 <laughs> 많습니다.
그렇겠네.
네네. 요런 자세. 그 다음에 발가락을 벌렸으면 모으는 운동도 있어요.
네.
발가락 모으기가 뭐가 어렵냐 하지만 두 번째 발가락을 기준으로 5개 발가락이 모두 이렇게 딱 붙게 해보세요. 이 사이사이가 벌어지지 않고 딱 모아주는 건데요. 이 발가락을 모아주는 근육들이 요 사이사이에 다 있습니다. 근데 하다 보면은 어느 한 군데 나는 두 번째, 세 번째 사이가 이렇게 떠서 잘 안 붙어 하는 경우도, 이때 발가락을 구부려서 하시면 안 되고요. 곧게 편 상태로 이제 딱 모아주셔야 되는데, 요것도 자꾸 하다 보면은 이제 그 근육이 힘이 생기면서 안 되던 것도 되게 됩니다. 이런 운동들을 해주셔야 돼요.
그 발가락 가지고 장난을 좀 쳐야 되겠네요.
아, 그렇습니다.
예?
그 발가락으로 꼬집고 리모컨 이렇게 조작하고 하는 것들이 어려서부터 그런 거 좋아하시던 분들은 발을 잘 쓰세요.
예. 그러니까. 예.
네.
앉아서 그냥 이렇게 이런 유튜브 보면서도 할 수 있고요. 그죠?
그럼요. 언제 어디서나 할 수 있는 거라서 좋죠.
예. 자꾸 이렇게 움직여야 돼.
네네.
그리고 우리가 그 발 보호할 때 제일 아무래도 신경 쓰는 게 신발이잖아요.
네.
신발 어떻게 골라야 됩니까?
많은 분들이 많이 물어보세요.
음,
근데 그냥 어떤 브랜드 하나 딱 정해주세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음,
그게 아니라 신발은 상황에 따라서, 내 발 컨디션에 따라서, 그리고 내 그날그날의 활동 스케줄에 따라서 맞는 신발을 고르셔야 돼요.
음,
신발은 기본적으로 발이 아플 때는 편한 신발을 신는 게 맞습니다. 근데 오래 서 있을 때는 쿠션이 좋고 푹신푹신한 신발을 신는 게 좋고요. 많은 분들이 근데 그냥 그 슬리퍼 있잖아요. 푹신푹신한 고무로 된 슬리퍼.
아, 요즘 뭐라 그러더라? 여기 구멍 뚫린 거 그거 말씀하시는 거죠?
그렇죠. 예.
예, 아, 크록스. 예, 맞아, 맞아.
크록스라고 하는 거. 예, 크록스 그거 신고 근데 잠깐씩 서 있는 건 괜찮은데요.
그거 많이 신고 다녀요. 예.
편한데 하루 종일 서 있는 분들이나 많이 걷게 되면요, 이 뒤축을 잡아주질 못하잖아요, 슬리퍼가.
아, 아, 예.
그러면 무의식 중에 이 종아리에 긴장이 많이 됩니다.
아,
그래서 균형을 잡기 위해서 내가 종아리에 힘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무조건 푹신푹신한 것만이 능사는 아니고요.
음, 음,
푹신푹신하면서도 좀 뒤축을 단단하게 잡아줄 수 있는 운동화가 오래 신을 때는 더 좋고요.
음,
많이 걸을 때는 발이 아픈데 어쩔 수 없이 나는 많이 오늘 걸어야 돼, 그럴 때는요, 무조건 편한 신발보다는 등산화처럼 겉창이 좀 두껍고 단단한 신발을 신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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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우리가 등산화나 군화, 안전화 같은 것들을 생각해 보면 겉창이 두껍고 단단해서 잘 꺾어지지 않잖아요.
예, 예.
그게 많이 걸어도 발이 피곤하지 않도록 좀 보호해 주는 거거든요.
음, 음,
그래서 겉창은 두껍지만 안에는 좀 푹신푹신한 깔창을 신어주시는 게 좋고요.
음, 음,
두껍고 보호가 많이 되는 신발을 신고 걷다 보면 발은 편한데 거기에 너무 많이 의존을 하게 돼요.
음,
그러다 보면은 과잉 보호를 받게 되면 발이 좀 약해지는 단점이 있습니다.
음, 음,
그래서 발이 아프다고 계속 이 편한 신발, 두꺼운 신발, 보호가 많이 되는 신발만 신지 마시고, 때로는 오늘은 내가 발이 컨디션도 괜찮고 많이 아프지 않고 많이 걷지는 않는다 그러면 약간 얇은 신발, 많이 움직이는 신발을 신으시면 그날은 또 발에 운동하는 효과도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음, 음, 음. 그리고 요즘에는 그 아이 발에 맞게 맞춤 깔창을 하더라고요. 그거 좀 비싸던데 그게 확실히 도움이 됩니까?
장단점이 있습니다.
아,
네. 모두에게 다 필요한 건 아닌데요.
네, 네,
네, 맞춤형 깔창이란 발도장을 딱 찍어서, 요새는 3D 프린팅을 이용하기도 하고 여러 가지 방법으로 내 발에 딱 맞는 맞춤형 깔창을 찍어서 만드는 건데요.
네.
그렇게 되면은 체중이 골고루 분산이 되니까 딱 착용했을 때는 발이 편안합니다.
음, 음,
그리고 평발이라든지 요족이라든지 발의 정렬이 조금 이렇게 삐뚤어진 분들이 있거든요.
음,
그럴 때는 우리가 깔창에 약간 이렇게 보완을 해서 정렬 상태를 반듯하게 보정하는 효과가 있어요.
음, 음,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도움이 되는데, 깔창 하시는 분들 꼭 주의하셔야 되는 거는요, 깔창도 마찬가지예요. 딱 했을 때는 편하니까 이것만 신고 이제 몇 년씩 지난단 말이에요.
음,
그러면 우리가 자극해서 운동을 시켜줘야 되는데 코어 근육을 너무 편하니까 오히려 이게 운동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부작용으로 코어 근육이 약해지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깔창 착용하시는 건 좋은데요. 대신 별도로 이 코어 근육 운동을 꾸준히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네, 오늘은 족부 전문 정형외과 김범수 교수님 모시고 우리 발 건강을 체크해보고 또 오늘 처음 들어보는 풋코어 단련하는 방법까지 알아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쉽게 따라할 수 있는 운동 그리고 맨발 걷기 요즘 또 궁금해 하시니까 거기에 대해서도 같이 여쭙도록 하겠습니다. 교수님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